자, 복소수 문제네. 문제 시작하자. 자, 문제를 시작할 때 우리 이 식을 이렇게 한번 바꿔보는 건 어떨까? 1 곱하기 i분의 1 더하기 2 곱하기 i의 제곱분의 1 더하기 3 곱하기 i의 세제곱분의 1 더하기 4 곱하기 i의 4제곱분의 1 더하기 하고 여기까지 하고 복소수 i라는 것은 4주기로 바뀐단 말이야. I의 5제곱이라는 것은 5 곱하기 5 곱하기 i의 분의 1 이렇게 다시 돌아가지 않겠니? 됐지? 감 잡았지? 자, 어떤 느낌인지 알 거야. 자, 요렇게 하다 보면 딩딩딩 가다가 뭐 어쨌든 i의 100분의 100인데 이 100이란 게 곱하기 1 하고 된 거하고 마찬가지지? 자, 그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i분의 1, i제곱분의 1, 세제곱분의 1, 4제곱분의 1이라는 요 한 세트가 몇 세트? 25세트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그럼 기본적으로 i분의 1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어야 되겠지? i분의 1이라는 거 우리 유리화 해볼까? I, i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i가 나와. i분의 1이라는 것. 되니? 자, i의 제곱분의 1이라는 것은 i의 제곱분의 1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1분의 1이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1이 나와. 자, i의 세제곱분의 1이라는 건 보통 세제곱이 마이너스 i라는 건 알 수 있지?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다시 i, i 곱함으로 실수화를 시켰을 때 얘는 마이너스 1분의 i이기 때문에 얘가 뭐가 된다? 아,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1이고 i가 됐기 때문에 플러스 i가 되겠지. 됐니? 자, 지금 뭐가 얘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지 흐름을 따라와야 돼. 자, 지금 i의 4제곱분의 1을 한번 볼게. i의 4제곱분의 1이라는 것은 1분의 1이지? 그래서 1이지? 자, 그러면 우리는 얘네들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1 곱하기 마이너스 i지? 응? 마이너스 i야. 됐니? 자, 이번엔 마이너스 1, 여기에 2지? 2가 있기 때문에 2 곱하기 누구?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러면 그 다음은 3 곱하기 3 곱하기 i 이렇게 할 수 있지? 그 다음은 4 곱하기 1 나타낼 수 있지? 야, 이게 어떤 형태로 가겠냐? 얘는 그 다음에 오는 거 5는 5 곱하기 마이너스 i 될 것이고 6 곱하기 마이너스 1 될 것이고 7 곱하기 i 될 것이고 8 곱하기 1 되겠지. 이렇게 9 가고 10 가고 이렇게 되지 않겠냐? 여기에 숫자 여기는 1, i, 여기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i 이렇게 딩딩딩 되지 않겠니? 이거 이제 이해를 도우려고 이렇게 썼으나 사실 이 세트라는 것의 답 자체가 이렇게 되지 않겠냐? 잘 봐. 마이너스 i, 마이너스 2, 3i, 4가 되겠지? 다음은 마이너스 5i, 마이너스 6, 7i, 8 되겠지? 마이너스 9i, 마이너스 10, 10i, 미안, 11i, 이거 11이었구나. 12였고, 다음에 12. 여기는 뭐가 되겠냐? 마이너스 13i 되겠지? 여기 마이너스 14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아니지. 15i 될 것이고, 얘는 16 되겠지. 자, 그런데 이거 딩딩딩 하게 되면 이 총 몇 개? 25개. 근데 잘 봐라. 여기 한 줄 계산해 볼게. 이거 한 줄 얼마 되냐? I, 3i 했더니 2i 나오지? 마이너스 2, 4 했더니 플러스 2다. 여기 한 줄 계산해 볼까? 더 해볼까? 마이너스 5i, 7i, 얘도 2i 되겠지? 마이너스 6, 8 하면 플러스 2 되겠지? 에이, 뭐야? 결론적으로 말하면 2i 플러스 2가 몇 개? 25개. 됐니? 자, 그러면 2i 플러스 2는 50i 플러스 50이잖아. 문제가 요구한 게 뭔지 한번 보자. 문제는 여기에 해당하는 a 플러스 b, 여기에 문제에서는 b고 여기가 a지만 어쨌든 a 플러스 b를 물어봤다는 건 100이에요 라고 나타내면 되지.